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인공포 발표불안 말더듬이 심각한 저자 더듬팍 박상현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 어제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? 저도 잘 보냈습니다. 일주일 동안 열심히 다른 분들의 어떤 심리적인 값을, 그리고 또 무대 섰을 때의 강한 자신감 구축, 그리고 실제 화법에 관련하여 도움을 드렸습니다. 어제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면접 때문에 심각한 고민을 토로하고 있는 분을 지도해드렸고, 그 분의 부모님께서 아주 도움을 많이 받았다라는 그 연락도 받고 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기분도 좋고 부담감도 큰 그런 지도도 끝나고 했기 때문에 업무가 끝나고 나서 그 지인과 함께 익선동에서 아주 맛있는 피자 플러스 수제 맥주를 곁들여서 담소 좀 나눴더니 스트레스가 많이 풀렸습니다. 아주 좋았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어떻게 하면 이 험난한 인생을 잘 살 수 있을까 하신가에 대해서 그 솔루션을 말씀드릴 텐데요. 그 일환으로 책을 쓰자입니다. 책을 쓰자. 책을 쓰고, 그리고 인세는 도대체 얼마나 받는지, 인세는 한 달에 얼마나 들어오는지 그런 부분들도 한번 공개할까 말까 고민 중에 있어요. 제가 원래 이 심각한 증상들을 너무 많이 겪으면서 이렇게는 인생을 재밌게 못 살잖아요. 네, 대인공포가 있는 사람이 어떻게 인생을 즐겁게 살 수 있겠습니까? 많이 그 장애물에 부딪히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를 해결하고자 여러 노력들을 펼치고 도전하다 보니까 꽤 최근에 도전, 꽤 그 후 도전의 값이 바로 책을 쓰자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가진 것도 없고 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떤 책을 쓸까 고민하다가 저의 노력한 스토리를 책에 기록하면 제 책을 보고 누군가는 자신감을 얻는 데 도움을 얻겠다라는 생각도 했고, 책을 한 권 내면 1년만 그 책의 명예가 유효합니까? 아니죠. 평생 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바로 책이 중요한 마케팅도 될 수 있고 또 책이 중요한 어떤 수입 체계도 될 수 있겠다고 생각해서 첫 번째 책을 이제 집필했죠. 그래서 이 책을 통하여 인세를 말씀드리면, 인세는 얼마 되진 않지만, 네, 중요한 것은 이 책을 통하여 얻어진 여러 시너지들이 엄청나다는 것이죠. 예를 들면은 처음에는 제가 뭐 이런 노력을 했다 해도 사람들이 잘 안 믿었고 했지만 책을 낸 후로 인터넷 검색만 하면 바로바로 나오니까 이 책을 바탕으로 무언가 설명하면 공신력도 더 커졌고, 그리고 제가 레슨을 할 때 어떤 그런 등록률도 더 빠른 확률이 있어서 좋았죠. 그리고 이 책으로만으로는 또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사업에서의 그 약효가 얼마 못 가기 때문에 또 그 다음에 책으로 바로 제가 이걸 냈어요. 이걸 내서 지금 또 여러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책을 내고 나니까 또 많은 분들이 제가 그동안 노력한 값과 플러스 되는 이 노하우들이 좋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많이 있어서 삶의 어떤 풍족도도 많이 생겼고요. 그리고 삶에도 여유가 좀 많이 생겼습니다. 달마다 인세가 들어오고 있는데요. 그 인세는 뭐 별로 되지 않아서 공개하기가 좀 애매합니다만, 어쨌든 1년에 대략 뭐 수백만 원 이상씩은 들어옵니다. 3, 4개월 동안 집중해서 책을 쓰고 그 다음에 매년 이렇게 인세 수익도 들어오고 책을 통한 그 다음에 어떤 사업 활동도 잘 되고 하는 등의 노력 대비 성과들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여러분께서도 책은 뭐 끈기만 있으면 씁니다. 하루에 한 쪽씩 쓰면 그러면 1년이면 365쪽을 쓸 수 있죠. 그러면 약 180장 정도가 되는데요. 그 정도면 뭐 책 한 권은 분량으로 약간 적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죠. 그래서 하루에 한 장씩만 책을 쓸 수 있는 끈기력이 있다면 바로 책을 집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께서도 저자가 될 수가 있고 또 두 권 이상 쓰고 하다 보면 이제 작가가 될 수도 있고, 이렇게 어떤 구성하는 노력, 끈기 있는 노력, 그리고 어떤 경제적 성과, 또 구성을 잘하기 때문에 여러 creating 활동도 도움이 많이 되는 등 책을 쓴 다음에 그 인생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한번 용기를 내시고 또 도전의식을 가지시고 여러분께서 가장 잘 맞는 책에 대하여 구성해 보시고 직접 쓰시길 바랍니다. 또 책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그리고 이 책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